재미없어. 노잼. 핵노잼. 아, 정말 TV 진짜 재미없다. 내가 나오면 더 재밌을 텐데. 어? 잠깐만. 모든 채널에 내가 나온다면? 호기심 아파트. 아, 이불 따뜻해. 그러면은 한번 TV를 봐볼까? 케빈이 나오겠지. 먼저 뉴스. 네, 안녕하십니까. KVS의 케빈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헉! 오, 저 앵커 잘생겼다. 2018 KTV 러브 콘서트가 성황리에 마친 다음, 그 다음엔 재미가 없는데. 오, 빠라락! 케빈과 엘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2018 KTV 러브 콘서트에 이어서 케빈과 엘리가 아, 네, 다시, 네, 죄송합니다. 케빈과 엘리가 뭐라죠? 아니, 방금 소리는 방금 소리가 아니라, 네, 이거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날씨 연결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케빈 기상캐스터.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기상캐스터 케빈입니다. 보시다시피 가을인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바람을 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의 미세먼지는 매우 나쁨 수준이기 때문에 나가실 때는 마스크를 꼭 사용해주세요. 친구들, 감기 조심하세요. 아, 바람이, 아!
오, 요즘 미세먼지 엄청 심하구나. 뿌였네. 나갈 때는 꼭 마스크를 챙겨야겠다. 친구들도 꼭 챙겨요. 그 이번에는 아, 힙합 프로그램, 힙합 프로그램. Yo, carry the money, final round. Yo, grandma 축하 축하. Grandma 랩 너무너무 잘해요. 해! 우리 손자랑 참 잘 맞는디. 할머니가 왜 거기서 나와? Grandma 기대할게요. Drop the beat. 할머니 화이팅!
Yo!
Wow!
마이크를 잡았지, yo! 허리가 아프면 hurry up!
허리!
Hurry up! Carry the money! 나의 꿈이니 내가 누구니?
허리!
케빈 할머니, yo!
케빈 할머니, yo!
Yeah!
케빈 할머니! 우와! 우와, 할머니 진짜 잘한다. 더 많이 늘었네. 할머니 과연 1등? Grandma winner! 야! 와! 할머니 1등! 예!
위너! 위너! kevin 사랑한다! 맛있는 거 사줄게! 캐릭터 많이! 와, 우리 할머니 랩 진짜 많이 늘었다. 할머니 최고 최고 최고. 와. 잠깐만. 할머니도 할머니인데 드라마 봐야 돼. 드라마 볼 시간이야. 네가 여기를 어디라고 들어와? 어떡해. 저렇게 됐구나. 네가 감히 내 주방을 탐내? 주방엔 두 명이 있을 수 없어. 나 아니면 바로 너. 그래, 주방의 주인을 정하자. 여기 보이지? 하나는 슬라임, 하나는 주방의 상징, 주방 세제야. 저거 두 개 중에 나 저거 고를래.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 주방 세제를 선택한 사람이 이 주방의 주인이 되는 거지. 알겠지? 너가 먼저 골라. 너에게 기회를 줄게. 아, 광고 뭐야. 중간 광고. 더 가깝고 캐리TV의 첫 번째 소극장 프로젝트 kevin
더 따뜻하게 엘리 쇼!
kevin 엘리 쇼잖아. 아름다운 선율의 피아니스트가 된 엘리,
멋진 댄서가 된 kevin! kevin 엘리가 만드는 마법 같은 시간.
더 가까이 만나 하이파이브!
올겨울 따뜻한 공연 2018년 12월 kevin 엘리쇼가
시작됩니다. <laughs> 와, kevin 엘리 쇼 기대된다. 잠깐만. 골라봐. 멈춰! 아, 다음 주? 아, 다음 주 이게 어떻게 될까? 분명히 저거는 함정일 거야. 저거 아니야. 다음 주가 기대되는군. 와, 이렇게 하루 종일 케빈만 나오니까 너무너무 재밌다. 그쵸, 친구들? 오늘도 케빈의 호기심 해결! 아, 맞다, 맞다. 만화 봐야지, 만화 봐야지. kevin 만화, kevin 만화. 와!